자, 추가 공식 너희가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AB sin B인각 외우세요. 그럼 이 넓이를 계산해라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9 곱하기 sin 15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sin 150은 sin 30과 같으니까 2분의 1이고 2분의 1 12 9 곱하기 2분의 1 계산하면 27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이해 봅시다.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이걸 사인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뭐밖에 몰라? 코사인밖에 모르죠. 그럼 얘를 사인으로 고치면 되지. 사인으로 고치면 사인은 3분의 요거 제곱이랑 요거 제곱은 똑같이 9가 되는 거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한 게 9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뭐가 된다? 루트 5가 돼야 돼요. 그래서 3분의 루트 5가 되니까 우린 넓이 계산하면 되죠. 2분의 1 AB sin 3분의 루트 5. 이 루트 5를 제곱하시면 되죠. 이 루트 5의 제곱 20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 다음 47번도 마찬가지로 너희가 얘는 파이 빼기 a로 고쳐서 하시면 돼요. 자, 항상 넓이를 구할 때는 2분의 1 AB 끼인각 사인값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ABC의 넓이를 구하게 되면 ABC의 넓이 지금 얘가 별표 치고 이거는 C, 얘가 B. 그럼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sin A를 알아야 돼요. 근데 sin A는 어떻게 구하냐면은 지금 B가 30이니까 A, B 그리고 변의 길이 A를 기준으로 계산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우리는 sin C를 구해야 되니까 BC, BC, BA. 그러면 sin C를 일단 먼저 이게 지금 C랑 B니까 이게 B니까 sin C를 먼저 구할게요. BC니까. 그럼 B 대 C는 sin B 대 sin C 알죠? 여기다 넣어서 계산해보면 sin C가 뭐가 나오냐면요. 2분의 루트 3이 나와. 선생님은 sin A를 먼저 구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지금 sin A를 구할 수가 없는 게 비율이 C와 B를 아니까 B와 sin C를 구해야 되는 거죠. sin C가 2분의 루트 3이니까 얘는 B가 30도, 얘는 60도, C는 60도, 여기는 90도 이렇게 나와버리네. 근데 이렇게 되면 얘가 둔각삼각형이 안 되죠.
둔각 삼각형이 되려면요, 각이 90도가 넘어가야 돼. 근데 얘가 60이면은 사인이 2분의 루트 3인 거는 사인 60도 되지만 또 뭐도 돼? 사인 120도 된단 말이야. 그래서 60을 C로 잡았더니 둔각이 아니었어. 이 그림이 아니네. 그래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여기가 30, 이쪽을 60이 아니라 120으로 잡아줘야 돼. 그럼 얘도 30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계산을 해보게 되면 6, 2루트 3 이렇게 되니까 B가 30, B가 30, 2루트 3. 자, 그리고 지금 C랑 마주 보는 게 6, 여기가 6 이렇게 되니까 2분의 1 A, B, sin 30 계산하면 답은 3 루트 3 이렇게 되겠네. 얘들아, 요거 49번 잘 해두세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우리가 둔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지금 얘가 C고 얘가 B야. 근데 얘가 B니까 sin C를 구해야 돼. 그럼 B 대 C는 sin B 대 sin C를 했더니 sin C가 2분의 루트 3인데 이건 60도 되고 120도 돼요. 근데 둔각이기 때문에 이 그림은 안 되고 이 그림이 되는 거야. 그럼 길이를 딱딱 써보면 6, 2루트 3, 중간에 30도니까 넓이는 2분의 1, 6, 2루트 3, sin 30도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좀 어렵긴 한데 얘들아 49번 꼭 다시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